이모카세 1호입니다. 생선구이도 있고요. 낙지숙회도 있고 뭐 고기도 있고 보쌈도 있고요. 밑반찬 5가지, 그 여러 가지 전과 가리비하고 새우찜.
손이 진짜 빠르더라고요.
아, 이걸 혼자 했다고요?
네, 보리밥이에요. 기본 안주를 먹다가 마지막에 아까운 그걸 다 여기 넣어서 같이 비벼서 잔반 남지 않게 술안주와 식사까지 해결할 수 있는. 네.
신기한 건 모든 음식의 간이 거의 동일해요. 보쌈 하나 먹어볼 때 내가 지금 생각하는 맛이 그대로 나온다면 이건 합격. 뭐든 만드는데 뭐든 기본 이상은 만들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합격.
이거 요즘에 겨울이라서.
뭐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이거 먹을 때 끝났어요.
이모카세 1호님 생존입니다.
그렇게 먹으면 굉장히 초장하고는 정말 틀린 느낌이 들어요.
이게 마지막이었어야 되는데 진짜 찐이 하시지?
감사합니다.
진짜 손맛 좋으신가 보다. 맛있는 한식 많이 드셔보셨는데 한 입 먹자마자 바로 합격.